예수님께서는 재림하셔서 모든 죽은 몸을 다시 살릴 것이고 그 부활한 몸으로 신자와 불신자가 완전히 갈라설 거예요. 이 부활을 믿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것은 기독교가 아니에요. 사이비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재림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삶을 잘 받아들이고 살아야 되는데 그때까지는 우리가 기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기쁘게 사는 게 하나님 뜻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것이 고달플지라도 하는 일이 잘 안 될지라도 힘이 들지라도 우리는 누구 생각하고 예수님 생각하고 기쁘게 살아야 됩니다. 부잣집 앞에서 빌어먹지도 못하고 불쌍해 죽은 거지 나사로처럼 죽을지라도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을 누리리라 하는 소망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그런 소망이 있다면 자기의 삶이 구차할지라도 기쁘게 살 수 있는 것이죠. 가난해도 기쁘게 살 수 있고 넉넉해도 돈 때문에 기쁘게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기쁘게 살 수 있는 것이죠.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사망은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믿는 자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어떤 조건 때문에 우리는 더 기뻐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없을지라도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사실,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기쁘게 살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세요.